예, 안녕하세요. 또 들어왔습니다. 저게 1편이고 이게 2편이에요. 제가 배터리를 꼽았다가 꺼져가지고 그래요. 자, 이렇게 해주면 안돼, 3개. 뜨거. 뜨거. 제가 피라미드 나라, 여러분이 나라를 못 만들어 가지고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평지맵으로 다운하면 여기에다가 바로 앞에 물 검은색 양털을 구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셋, 넷 해가지고요. 점프해가지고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요. 이렇게 맞아보잖아요. 하다가 모카리냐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넷, 네 개 쌓으면 여기다 빨간색 양털 구해가지고 이렇게 딱 구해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 앞에다가 앉아 잘못했어요. 이렇게 흑요석을 딱딱. 원래 진짜에는 막 용암양동이잖아요. 이게 흑요석이 원래 진심은 그냥 용암이라고, 용암이에요. 이렇게 왕국을 설치 딱 해주고 아주 잘, 아, 잠깐만요. 물 때문에. <clears throat> 따다다다. 딱 모아가지고 하면 여기다 용암 뿌려주고 이것도 용암 뿌려주고, 안돼 안돼. 아, 이렇게 용암 뿌려주면 용암 왕국이 됩니다. 자, 이 왕국이 됩니다. 자, 왕국, 제가, 자, 용암 왕국이 되고 여기에 어떻게 나와?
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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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드드드드드드 용암 나라가. 자, 이제 파주세요. 파요. 용암 나라 스크리션 용암 나라. 자, 이 용암 나라. 자, 용암이 왔습니다. 자, 이 용암은 제가 알려준 거니까 꼭 잊지 말고 제가 이걸 알려준 거여서. 자, 우와, 여기에다가 제가 함정 만들 수 있어요. 여기다가 이 블록 나가지고 이 Nether wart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막아가지고,
아버지. 어.
블럭 같은 거를 어떤 블럭 같은 건가 설치해가지고 여기다가 흙을 여기다가 이렇게 용암 설치해주면 녹아가지고
유튜브 맞잖아.
그러니까 안 된다고, 유튜브 안 된다고.
이거만 안 된다고? 그럼 이거는 왜 안 되죠?
그냥 보면 안 돼? 그냥 봐, 그냥 하지 말고. 뭘.
아, 몰라. 아빠가 잔소리하니까 모르지.
나갔다 다시 들어와야 돼요. 자꾸 아침 뜨죠? 자, 잠깐만요. 이렇게 가지고 에미 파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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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 이게 아니라 제가 마우스의 감도를 높게 했어요. 여기다가 스마트 무빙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스마트 무빙. 자, 이 실험은 어떻게 했냐. 자, 이렇게 떼어주고 그 다음에 떼어주면 이렇게 시험이 됩니다. 자, 여기서 다이빙 금지. 어떤 분들이 자꾸 스마트 무빙을 좋아해가지고 역시 한대요. 녹화 찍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이 녹화를 아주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녹화를 찍어주는 건데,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나중에 녹화를 많이 보면 똑똑해지고 그런 느낌이 막 뭐에 대해서 막 볼 수 있고, 여기에다가 타이밍 그럴 수 있으니까 녹화를 많이 보시는 게 있으시면 구독과 많이 눌러주고 추천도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다가 거기에다가 싫어요 많이 누른 사람은 나중에 그 만든 제작자가 선물을 재미난 걸 안 줘요. 원래는 녹화 찍을 때 원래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녹화를 안 줘요. 사다리 한번 타볼게요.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아, 우산이 도착했다. 자, 그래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제가 자, 강물이 어디까지 있다나, 저기까지 있다나. 잠깐만요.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했는데, 해서 한 가지 부탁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물양동이 설치, 딱 설치. 아, 아까는 그 이름은 달려져 있는데, 좋아요하고 구독을 꽉 눌러주세요. 제가 다 건드리겠습니다. 또 키고 이것도 키고 켜, 짜잔, 형님이 왔습니다. 자, 오늘 이 시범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 잠깐만요. 좋아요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아! 아니, 잠깐만요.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 아!